Let's get crazy! 안녕하세요, 위키미키입니다.
저희 Lock and Roll 앨범은요, lock 잠겨있는 그들을 롤 해방시킨다라는 뜻인데요. 저희 위키미키 여덟 명이 각자 갖고 있던 꿈을 음악으로 통해서 열정을 표현하는 그런 모습을 담은 앨범입니다.
빠른 템포의 funky한 트랙을 바탕으로 쓰여진 pickypicky라는 중독성 강한 hook이 아주 매력적인 곡이고요. 저희가 Like it, don't like it이라는 가사처럼 위키미키만의 당당한 teen crush 매력을 보실 수 있는 그런 곡입니다.
저희가 칠 개월 만에 이렇게 pickypicky 그 Lock and Roll 앨범으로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이렇게 키링분들과 또 이번 앨범을 통해서 많은 추억을 쌓아갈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막 설레고 기대고요. 이 기대와 설렘을 가지고 그대로 이번 활동도 끝까지 열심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그런 목표는 어, 좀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이제 거울을 보고 연습을 하잖아요. 그리고 모니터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무대를 보는데 제가 저희 무대를 보는 건데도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준비하면서 느꼈던 감정들을 저희가 보여드렸을 때 그걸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제가 느꼈던 이런 아, 무대 너무 재밌다, 너무 즐겁다 하는 기분을 이제 그대로 전달 받으실 수 있게 만드는 게 저의 목, 이번 앨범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저희 제가 생각하는 저희 목표는 이제 아무도 다치지 않고 활동을 잘 끝냈으면 좋겠고, 또 이제 팀적인 목표는 저희 음악방송 일 등 한번 해보겠습니다.